근데 우리 근데 딜이 모자른 게 아니야. <laughs> 늘
어.
나의 십팔 퍼센트 때문에 그렇지.
늘 늘 거기까지는 십 분 내에 갔어.
아, 좀 터져서 그렇지.
아! <laughs> 아 진짜. 도발.
아니 왜 나와 이거?
오, 예.
반대쪽에.
아 진짜.
아 나! 아!
<laughs>
아, 씨발.
아 근데 막 날라다니는데? 크아 크아 아니 내 인생이.
안 돼!
크아.
으
아,
<laughs>
우와, 피 다 까요.
아니, 님들 뭐.
어, 개잘. 도발. 안 됐다. 바꿔줘. 이거 봐. 이건 맞아도 안 된단 말이야.
네.
아.
아, 이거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달라. 그리고 패턴 하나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쓸 때도 있어. 나인 것 같아.
안 맞았다.
아, 안 맞았네, 아예. 맞았어야 됐네.
나도 안 맞았어.
뛰어주세요.
도발.
나이스.
예측하고 뒤로 돌아왔단 말이다.
그러니까. 왔는데.
누가 예측하던데. <laughs> 도발을 예측했, <laughs> 도발을 예측했어야지.
<laughs>
어떻게 예측을 하라 그래.
이번엔 오의 오른쪽이야. 이거 그냥 보고 피해야겠다.
어, 그러네?
맞아. 오!
협파 협파.
가!
릴타임.
보이자. 맞아, 맞다.
이거 받은가?
어, 맞았어. 오케이. 끝나고 도발. 안 됐다.
다크 악셀 없이 블레이드 하기 진짜 힘든
하지만 그게 일반적이랍니다. 오, 이번에 왼쪽이야.
아, 이발.
어, 뭐야, 어디까지 하려고.
뭐야?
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
아, 근데 안 쌓이냐?
<laughs>
왜 자꾸 사라지네?
그거 우리 팀원 중에 누군가 맞아도 사라질게 나. 어떤 패턴인지 모르겠.
그러니까 씨발 난 안 맞고 있는데 왜 안 쌓이냐고.
<laughs> 어떤 패턴인지 모르겠는데.
그걸 말하고 됐어.
어? 이게 됐네?
어? 뭐임? 오케이.
뭐예요?
너, 너 팝을 박, 어, 팝을 박으니까 무력됐어.
무력, 무력, 방금 무력.
나, 나 타스 박았더니 됐는데.
순간 무력해야 되는 그거.
<laughs> 타스 박았어.
야, 이거.
안녕? 눈 감아서 왔어.
<laughs>
<laughs> 전혀 알고 싶지 않은데.
눈이 감겨 자꾸.
<laughs> 왜 눈이 자꾸 감기냐? <laughs>
앞에 있어야 돼.
만화가 없잖아요. 선생님, 만화가 없어요.
만화가 없냐?
어, 스바나 돌렸는데?
만화가 없으시 된다.
아, 이거 진짜 억울하다.
<laughs> 만화가 없냐? 난 딜이, 나는 딜이 없다. 만화가 없냐?
아니, 너 진짜 맨날 빈다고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.
<laughs>
어, 가자.
협카, 협카, 협카.
어이, 잠옷 새끼들 길막해? 깜짝 놀라지.
아, 아무튼 없었어야 된다. 깜빡했네. 도발. 안 된다. 카운터 쳐. 아이고, 이상한 데 쳐다봐.
방향이 팩폭이면 못 도와줘.
카운터가 없었어.
나갔다 들어와!
나야, 나, 나야.
나 아직. 아!
나야, 나야.
아이, 개자식. 아메요!
잡혔다!
어, 잡혔다.
딜 타임이다! 하고 이제 카운터! 나이스!
너는 딜해. 내가 카운터 칠 테니까.
좋은 딜 타이밍.
도발.
나이스.
나이스. 다시.
<laughs> 이거 넘어가면 같이 돌려. 뭐?
어, 왼쪽.
오, 씨발!
어.
<laughs>
이거 그냥 보고 피해라, 그냥.
보고 피해야 돼. 오우, 쉣!
새 준비.
펴지기.
카운터.
카운터.
근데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?
<laughs> 앞으로 갔다 살짝. 어!
오.
<laughs> 껄껄.
아!
개새끼가.
<laughs>
으, 씨발!
아!
어디까지 가, 이.
어, 잠깐만. 잠깐만.
네 번, 네 번, 다섯 번.
돌지마! 돌지마! 돌지마!
<laughs> 아니, 봤는데 어떻게 도냐고.
돌기 싫은데 처박는다.
<laughs>
자, 무력화.
아! 으! 엉금엉금 기어가서 무력화. 오케이, 암수 다 던진다 이제.
나 넘어갔습니다.
도발. 안 된다. 왜 안 될까?
여기 카운터 그 다섯 번 하고 카운터지 여기.
내 목소리구나.
음.
아,
불 뿌리는 거.
카운터.
카운터 준비 준비.
첫 칸은 그냥 계속 그냥
응.
음, 나도 석한 내가 웬만하면 못 간다.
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서 그거 너 그거 넌 쓰지 마.
카운터 자체를 나 안 이제.
어. 다음 페이지. 아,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세 번 날라올 때 카운터가 너한테 가면 네가 되게 못 따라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 근데 이 새끼.
<laughs> 너를 너무 좋아했는데 벽궁을 벽궁을 몇 번 하는 거야.
잠깐만요. 어.
아 씨발.
멜라 내렸습니다.
음.
이 뭐함? 어 씨. <laughs> 멜라 없다.
아니었는데 왜 내가 맞는 거지?
아아아아. 아. 도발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아니? 이거 왜 뜬 거지? <laughs>
카운터.
뭐야, 뭐지? 오, 나이스.
뭐야 이거?
어, 나 쳤잖아. 이씨.
뭐야?
어떻게 치셨어요?
어? 나도 쳤는데?
완전 맨 마지막에 친 듯.
다 걸렸나 본데?
빤다.
씨발놈이 뒤를 막았어.
<laughs> 오우. 멜라 줬다 일단.
카운터 카운터.
오케이.
아까 그냥 무적이야 씨발.
앞에 앞에. <laughs> 깔깔깔.
낄낄낄.
감히 하누누 하누누님이 조수로 보인다. <laughs>
죽인다.
얌전히 팔천 골드가 되었다.
아 씨발 암수 던져야 돼.
우리 지금 우리 지금 아이템 쓰는 거 팔천 골드 더 넘게 쓰지 않았어?
암수 던져야 돼. 이 개같은. 아 근데
아직 아직은 아니야.
아직은 아니야?
어차피 우리 다 비속 쓴 거잖아.
그렇긴 해.
<laughs> 기속은 공짜라고. <laughs>
아야 솔직히 말해봐. 그 어? 강화 제, 어, 재련 계산기 돌릴 때 어? 비속 무료 그 해 안 해?
스페 준비.
씨발.
멜라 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왜 어그로 저예요, 씨발.
<laughs> 너가 너무 좋나 보네. 어, 새끼 뭐해? 아. <laughs>
아 아직도 나야 어그로?
어.
진짜 뭐야?
<laughs>
아니 또 이야 이거.
놀랍게도 사실.
판타 준비?
어 또. 아, 세 번째였지. 아,
오케이, 내가 쳤어. 내가 쳤어.
으, 웬만하면 이쪽 말고.
내렸어, 내렸어.
알아. 알아. 돌고
정말 씨.
두 번. 한 번 더 두 번. 이건 이 새끼
미친 새끼 뭐야? 에?
아, 이거 세 번, 세 번째는 카운터구나.
아무도 없는데 뭐, 뭐야?
이거 어그로 따라가나 본데?
랜덤 카운터인가? 아니.
어그로 따라가서 그래.
어그로 따라가나.
어그로 나야 이거.
어, 뭐가 있거든?
너가
응, 너였어.
나는
<laughs> 굳이 따지면 구속으로 갈게.
저렇게 돌리는 거 너밖에 없잖아.
<laughs> 굳이 따지면 구속으로 갈게.
나 대시에 있었다고!
<laughs> 갔다. 오케이. 낙하 송기도 있고.
여기 빨았어.
그래서 육십 번. 오른쪽 왼쪽. 오른쪽.
건틀릿 아닌 거 건틀릿 X.
왼쪽.
흰 거 건틀릿 X, 흰 거 건틀릿 X,
십자, 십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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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 거 여기 여기.
흰 거
아!
어, 그거 줘, 그거 줘, 그거 줘, 그거 줘.
오케이. 어 잠깐만.
어 됐다 됐다 됐다.
오, 나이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?
한 번 더. 한 번 더.
그다음 X.
쉴드 있나요?
끝나, 끝났나 본데?
한 번 더, 한 번 더 있어, 한 번 더 있어.
아니 한 번 더, 한 번 더.
시정 쓰던가.
됐다. 뭐야?
어, 뭐야.
아, 에?
어, 어, 뭐야.
어? 어 잠깐만 이거 다, 다, 다 사면 돼.
아.
다 사면 돼.
아, 이거, 이거 십자라서 맞은
다 사면 돼.
다 사면 돼, 다 사면, 다 사면, 다 사면 돼, 다 사면 돼,
거야.
다 살아, 살았어, 살아, 살아.
괜찮아.
다 사, 다 사, 다 사, 다 사.
어, 아, 다행이다. 나 안 죽어서 다행이야. 오!
어, 지진 나오자마자 지진 뭐니?
오, 진짜 다행이다. 오.
나도 나오자마자 시지.
아, 죽은 거 모르게 살려줘.
<laughs> 일단 그냥 깨자.
<laughs>
이 개새끼 모르겠다 이거.
어, 살려줘.
왜 식비 안 나가냐고. 뭐야, 이거.
아, 그럼 아무나 던져, 이 자식들아. 어, 진짜
아,
맞네, 아무튼.
아픈데.
내, 내, 내가, 내가 다음에 던질게. 이거 끝나고.
아, 제발.
어?
어, 이거 개 아픈데.
나 좀.
아,
야, 이 미친 새끼.
어? <laughs> 일어날 수가 없어.
아, 나 일어나게 해줘, 제발.
끝까지 한 번 더. 아, 드디어 일어났어.
<laughs> 돈다. 오. 아, 이 새끼.
아.
백을 안 주는데요. <laughs>
아니야, 있어, 있어, 있어.
다시, 다시, 바로, 오, 됐다. 카운터 준비.
카톡, 카톡.
또 준비. 나 안 한다.
하지마.
설마 이거 또 패턴 또 나오는 거 아니야?
옆으로 떨어졌어. 연락이. 아이, 진짜.
나 이거 좀 이따 던진다.
너 카운터야? 아니야.
오, 존나 아파.
던진다. 던졌다.
오, 예.
이발.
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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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던져, 던져. 나 델라 사초야. 카운터, 오!
어, 나 쳤어, 쳤다. 잡혔어, 잡혔어, 잡혔어.
오, 이, 어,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 워로드 있어.
어.
무력, 무력, 무력.
없는데? 없는데?
괜찮아. 괜찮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잠깐만.
가능, 가능, 가능.
아니야, 아니야, 워로드 자체가 무력이야.
나 이거 육 초 남았다고, 어떡해?
오, 다행이다.
오, 나이스.
씨발. 일단 체력, 체력.
어,
와.
어, 채웠어, 채웠어.
오, 카운터 준비.
어, 더. 나 하나, 나 하나.
나, 내가 하면, 내가 하면.
오케이.
오케이, 자기 끝났어.
아, 앞손짐?
오케이, 이거 끝나면 또 내가 던짐.
오케이, 넬라 컷.
어, 아씨, <laughs> 날아가는.
아, 아, 하룬누님. <laughs> 제발 이거 주십시오.
일어나서
됐어.
어.
아, 정말이다.
Good, good.
강화해야지 씨. 야, 이거 하드는 하드는 너무 어렵겠는데?
한 시간 사십 분 걸렸다, 야. <laughs> 아, 그거 아까 내가 나 산 것도 사실 카스 켜가지고 살았어.
오.
카스, 카스가 피통 백 퍼센트니까
아, 아 그래서 산 거구나.
저기 다른 거 봐.
막타를 카스로 살았어, 막타를. 뭐야 이거? 대형 방패.
뭐야.
야, 태양의 수호자 육백칠십이 퍼센트. <laughs>
아,
야, 나 대형 방패 처음 봐.
응?
아까 그것 때문에 그래.
야, 그 칸.
아까 그것 때문에.
어, 마지막 한 번 막은 거. 그.
음.
아, <laughs> 육백칠십이 퍼센트. <laughs>
<laughs>